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가 이천이십 학년도 후기 신임교수 이십이 명을 임용했습니다. 임용된 교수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한국지질자원연구원 등 총 열 개 기관의 소속연구원으로 인공지능, 빅데이터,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임용됐습니다. 전북 전주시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힘겨워하는 청년들의 자존감 회복을 위해 심리상담과 활동수당을 지원합니다. 전주시는 전주도시혁신센터에서 미취업 청년들의 재도약을 응원하는 청년쉼표 프로젝트의 제십 기 참여자 육십 명과 함께 활동을 시작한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참여 청년을 대상으로 심리상담과 매월 오십만 원의 활동수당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전주비전대학교가 한국전기공사협회 전북도회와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우수한 전기기술 인력 양성과 제공을 위한 산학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라 전기기술 인력 양성, 산학협력을 통한 공동 연구개발 활동, 최신 기술 정보 교류, 사회봉사활동, 맞춤형 위탁 프로그램 운영 등에 상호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군포시가 관내 중소기업의 정규직으로 근무할 청년 열세 명을 모집합니다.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로 주거지역 미취업 청년이 대상입니다. 희망자는 이십 일까지 군포시 일자리센터를 방문해 접수하거나 이메일로 신청 가능합니다. 울산과학대학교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콘텐츠 제작 교육에 나섭니다. 울산과학대는 울산 브이알 에이알 제작 거점센터 운영을 담당하는 울산정보산업진흥원과 함께 콘텐츠 제작 교육과 전문가 양성 과정을 운영한다고 전했습니다. 울산과학대는 취업준비생과 창업준비자, 일반인과 학생 등을 대상으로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주비전대학교가 캠틱 종합기술원과 코로나십구 사태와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하는 드론 산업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산업 현장이 요구하는 창의융합 인재 양성, 산업 현장이 요구하는 맞춤형 교육 운영을 통한 취업 연계와 산학협력 역량 강화 등입니다. 전남도의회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신민호 의원이 일자리 정책본부 업무보고에서 일자리 창출을 민선 칠 기 도정 최우선 정책으로 추진하고 있지만 질 좋은 일자리는 여전히 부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남은 지난해 고용률 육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제주를 제외한 전국 이 위를 달성했으며 실업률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전국 최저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유월 울산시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 지역 취업자는 오십오만 칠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전력공사 강원본부와 강원대학교가 전력산업 발전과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유망인재 육성과 산학과제 발굴, 공동연구 활성화 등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또한 전력산업 발전을 위해 교육과 기술을 지원하는 우수 지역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등 공동으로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강원도 홍천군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손이 부족한 농업인들을 돕고 농촌 인력 지원에 나섭니다. 홍천군에 따르면 이십이일까지 마흔네 명을 모집하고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근로능력이 있는 자 중 취업 취약계층, 코로나십구로 실직 또는 폐업한 자입니다. 우석대학교가 제사 기 전북지역 일자리 기획행정 전문인력 양성과정을 운영합니다. 이천이십 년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된 이 과정은 우석대가 주관하고 고용노동부 전주지청과 전라북도, 전북인적자원개발위원회가 주최합니다. 행정안전부가 공공빅데이터 청년 인턴십 참가자 육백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데이터 분야 취업준비생에게 이 개월간의 전문 교육과 취업 컨설팅을 지원하고 행정공공기관에서 최장 육 개월의 실무 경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상반기 백 명에 이어 삼 차 추가 경정 예산으로 여섯 배 늘려 더 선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포스트 코로나가 몰고 온 비대면 디지털 미디어로의 산업 재편을 맞아 씨제이 이엔엠과 연세대학교가 디지털 융합 아이티 기술에 대한 공동 개발 투자를 진행합니다. 이번 엠오유는 장기적인 알앤디 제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연구 성과를 축적하고 디지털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이루어졌습니다. 두 기관은 협력을 통해 실제 서비스 상용화까지 적용할 계획입니다. 충남 공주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업 취약계층을 위해 희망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총 십구억 원을 투입해 사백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롯데쇼핑이 청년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유통 아카데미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칠월부터 육 개월 과정으로 진행되는 유통 아카데미는 유통 전문가들이 수업을 진행하며 현직 전문가들의 실무 교육, 유명 스타트업 대표와 저자 특강, 희망 직무 체험 프로그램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전주기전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가 창업경진대회를 통해 초기 사업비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일곱 명과 함께 창업 초기 사업비 지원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주기전대는 이번 협약식을 통해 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일곱 명에게 올해 십이월 말까지 총 오천백만 원의 창업 초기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우석대학교 대학 일자리본부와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공동으로 진행한 내일을 향한 도전 셀프마스터 프로그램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우석대에 따르면 학생 개개인의 직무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을 심어주고자 기획된 이 과정은 지난 오월부터 이달까지 총 구 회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춘천시는 팔월부터 사 개월간 국비와 지방비 등 오십억 원을 투입해 코로나십구 극복 희망 일자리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오십육 개 부서에서 백육십삼 개 사업을 통해 천사백사 명에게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일자리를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취업포털 커리어가 직장인 구백사십사 명을 대상으로 최저시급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설문자의 사십팔 점 일 퍼센트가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 팔천칠백이십 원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인상된 금액으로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지난달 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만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지역 거주 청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코로나십구발 경제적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문조사에는 도내 천이백여 명의 청년이 응답했습니다.